마미롱레그 이렇게 가다가 바깥으로 갑니다. 어머, 자 마미가 어! 여기에도 마미롱레그가 있습니다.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오늘은 마미롱레그를 가지고 다양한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실험은 이 문이 열린 후 마미롱레그가 이쪽으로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위쪽으로 가서 피하는데 과연 마미롱레그는 도대체 어디로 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미줄로 막히고, 그러니까 마미롱레그는 튈 곳이 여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정말로 저기로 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미롱레그가 이제 여기서 나올 텐데 바로 오케이, 나오자마자 바로 뒤쪽으로 도망가 줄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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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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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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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고, 자 밑으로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미롱레그 왔죠? 자, 여기 어머 어머 보고, 오 위쪽 한번 돌고, 어머 이쪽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마미롱레그는 벽을 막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문에다가 거미줄도 감고 이렇게 머시기 저시기 하다가 이쪽으로 도망갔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실험 진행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기 편하시도록 불빛을 설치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사실 이쪽으로 갔을 때 마미롱레그가 여기서 대기를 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잘 보도록 조명을 하나만 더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짠! 조명을 하나 더 설치하니까 훨씬 더 잘 보이죠? 그런데 마미롱레그가 여기에서만 대기를 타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바로 요쪽. 여기 안쪽도 들어가 보면은 여기 이 레버를 당기면은 밑에서 마미롱레그가 올라왔었죠? 여기도 안쪽 들어가 보면, 자, 지금 핑크 머리가 보이죠? 자, 들어갔습니다. 짜잔! 마미롱레그는 여기에 또 대기를 타고 있었습니다. 보면 다리도 이렇게 있네요. 짜잔. 아니, 팔이, 팔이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잠시만요. 자, 팔을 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팔 내려갑니다. 밑으로 여기 한 칸, 여기도 있고, 여기 밑에도 있고, 어머, 뭐야. 팔이 완전 기네요, 여러분. 마미롱레그 팔이 또 여기 있었습니다. 근데 마미롱레그가 두 마리야? 이거, 이건 좀 설정 붕괴 아닙니까? 마미롱레그는 한 마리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럼 레버 당기고 한번 마미롱레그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미롱레그를 피하면은 또 엄청난 <laughs> 비밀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요거 일단 해주고요. 마미롱레그! 오케이, 마미롱레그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죠? 자, 요거 딱 피해가지고, 자, 이거 집어가지고 간 다음에 이거 넣어줘요. 넣, 넣어줘요. 왜 안 넣어줘? 잠깐만. 오케이, 넣어줘. 들어가. 문 닫아. 이런 다음에 여기 바깥쪽에서 마미롱레그가 돌아다니는 걸 구경할 수 있어요. 마미롱레그 이렇게 가다가 바깥쪽으로 갑니다. 어머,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고, 사라졌어요? 이제 레버를 당기면은 또 비밀이 나오게 되는데 당기고요. 오케이! 자, 지금 마미롱레그가 대기를 타다가 여기서 나오기 시작했죠. 팔은 여기 밑에 있고요. 아직도 풀어주고 이쪽으로 가줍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팔다리가 올라와요. 이거 오케이! 자, 여기 마미롱레그 팔이 올라와서 밑에 보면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마미롱레그의 밑에 있던 팔이 이쪽으로 올라온 게 아닙니다. 지금 마미롱레그 저는 요? <laughs> 야, 이거 되게 긴장 <laughs> 긴장감 넘치는 마미롱레그가 저를 따라오는 요 씬에서 마미롱레그의 손이 여기 밑에서 저기까지 통로를 연결돼가지고 올라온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마미롱레그 팔은 그냥 여기 뒤에 이렇게 따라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다른 마미롱레그가 여기 있었던 거죠. 불이 이렇게 다 켜지니까 다 보이죠, 여러분? 짜잔. 마미롱레그 팔. 마미롱레그는 한 명이 아니었어. 근데 이거 따라오는 거 겁나 무섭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야, 이것 봐. 일단은 한번 털렸습니다. 어. 어머, 팔, 팔 움직여! 팔 움직인다. 뭐야 이거. 자, 다음 실험을 진행을 하려면은 일단 여기를 깨줘야 하는데, 아, 다음 실험이 되게 복잡한 거라서 어, 일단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옛날에 악몽이. 자, 일단 여기 가가지고 최대한 멀리 떨어진 다음에 해주고요. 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여기로 이렇게 도망쳐 주고요. 어머, 일단은 손이 나오고, 자, 여기 마미롱레가 일단 지나가고요. 밑으로 내려가 주고요. 우리가 오늘 실험할 곳은 여기입니다. 오케이. 들어가 주고. 자, 여러분, 요 손 있죠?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 타고 들어가면은 짜잔! <laughs> 여러분 보세요. 제 뒤에 마미롱레그가 있는데 여기에도 마미롱레그가 있습니다. 마미롱레그는 여러 마리인 거죠. 되게 무섭네요. 밑에 손은 여기 그냥 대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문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실험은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분쇄기를 안 켜고 그냥 바로 닫혀있는 문 뒤로 제가 만약 텔레포트를 한다면 마미롱레그는 어떻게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마미롱레그가 뒤에서 지금 저를 이렇게 따라오고 있네요. 아이고, 끈질겨요, 참. 자, 마미롱레그가 문 열릴 듯 말 듯 하다가 문 열리고요. 자, 이번엔 여기로! 자, 왔어요, 여러분. 자, 마미가 어! 제가 요 상태로 마미를 보고 있어서 마미가 저를 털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짜잔. 어, 마미가 계속 저를 쳐다보긴 합니다. 오! 우와!
세상에 이렇게 되면은 마미 롱레그는 안 털려서 좋고 나는 포피랑 같이 탈출하니까 좋고 윈윈 아닌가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은 챕터 쓰리가 될 리도 없지 않을까? 어? 내가 막 기차 사고가 날 리도 없지 않을까? 되게 어처구니 없는 버그다. 이 상태로 그냥 탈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갈 수 있어. 저는 이런 결과가 나올 줄 몰랐거든요. 일단 지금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좀, 예, 소리가 조금 시끄럽긴 한데 뭐 어쨌든. 자, 지금 여기 멀쩡하게 있습니다. 보세요. 제가 그냥 포피 이거 꺼내주면은 포피 멀쩡하게 갈 겁니다. 보세요. 보세요. 포피 말도 하죠? 자, 이렇게 그냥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평화적인 방법이 있다니까? 이 상태로 진짜로 한번 탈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계획은 그냥 마미 롱레그 가지고 실험해보기 놀기였는데 이게 이런 결과가 나와주면 내가 할 수밖에 없지. 진짜 궁금하지 않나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기차가 출발을 해요! 세상에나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기차를 잠깐 멈췄습니다. 와, 기차는 요렇게 가고 있네요. 일단 마미 롱레그가 아직도 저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맵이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가끔씩 맵이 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저 지금 마미가 여기에 없는지 있는지. 와, 야! 있어! 마미는 아직도 여기에 있어! <laughs> 안내방송도 나오고 마미는 안 털었어. 검정손도 안 나오고 마미도 안 죽고 마미는 그냥 거기에 갇혔어. 그리고 나는 심지어 지금 포피랑 그냥 탈출 중이야. 이런 버그가 있으면 솔직하게 고쳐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미쳤다! 난 그냥 탈출 중이야! 자, 여러분, 마미롱레그가 갈렸죠? 밑에서 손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이 밑에 있는 손을 좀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렇게 팔에 뼈가 있네요. 팔에 뼈가 있고, 세상에 이거 힘줄이잖아. 이렇게 있고 뒤에 더 없습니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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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What the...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끌려간 마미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미가 끌려갑니다. 자, 뒤로 끌려와요. 멈춥니다. 아하, 마미는 이렇게 끌려가고 영원히 여기 있는 거네요. 야, 근데 이거 약간 그거잖아. 챕터 투 트레일러에서 마미롱레가 넌 너무 완벽해서 막 놓칠 수 없어 이런 데서 나오면서 허기워기 데려가는 씬이 있잖아요. 약간 이거를 이번에 검정손이랑 마미로 바꿔가지고 되게 표현한 것 같다.
아려랑.
여러분들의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투 마미롱레그를 가지고 여러가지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았는데요. 마미롱레그를 가둘 수 있다, 이거 정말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생기면은 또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